맛있게 먹어, 우래기. 맛있게 먹어요. 아이고, 이거 다 나오네. 닭이 나오네. 닭이 나와, 닭이 나와. 아이고, 환장하겠다. 맛있어? 아이고, <laughs> 왜 다 뱉는다. 저렇게 먹이나? 평소에도? 뱉은 거 다시 또 집어넣고 집어넣고 그러나?
어,
<laughs> 미치겠다, 내가.
어쩔 수 없잖아.
미치겠다, 내가. 네가 뱉고 네가 먹는 거야. 더러워. 그걸 알면 뱉지 말고 먹어. 어. 맛있어? 맛있어? 아유, 내가 한번 먹여볼게, 혜진아. 내가.
아니야, 아니야.
안 돼? 맛있어? 아유, 맛있잖아. 꿀떡꿀떡 먹어야지. 꿀떡꿀떡꿀떡꿀떡꿀떡꿀떡꿀떡.
아,
<laughs> 맛있죠? 아이고, 이뻐라. 많이 먹어. 웃느냐고. 먹을 줄 모르네, 그냥. 웃느냐고.
엄마 웃지 마.
응?
뭐 아직 안 챙겼어.
아니, 이거 분리 어떻게 해?
뭐.
어?
유모차.
자, 끊자.
그 지금 내가 오빠 해줄 수가 없어, 그
<coughs>
엄마 그 찍지 마.
이제 그만 끊을게.
계속 그거 보.